안녕하십니까, 다우데이타의 김동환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Sprite Editor를 이용한 애니메이션에 대한 문의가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리얼루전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횃불을 들고 가고 있는데요. 이 횃불이 이렇게 이글거리는 부분을 어떻게 애니메이션을 하는지에 대해서 좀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은 영상에서 이 횃불을 만드는 방법이 잠깐 소개가 되고 있는데 자세하게 소개가 되지 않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따로 이렇게 문의를 하셨는데요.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보시면은 이 횃불 불이 있고, 그 다음에 이 횃불 대, 요 대가 이렇게 두 개로 분리가 되어 있고, 이것이 카툰 애니메이터에서 layer 형식으로 해서 이렇게 위치를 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이 불은 보시는 것 같이 Sprite Editor에 등록이 돼서 이 에디터가 하나하나 하나 움직이면서 애니메이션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 불을 어떻게 만드느냐, 이제 요 부분이 이제 그 영상에는 없어서 문의를 하셨는데요. 보시면은 이 불은 이렇게 하나하나 파일로 이제 따로 저장이 되어 있고, 이것을 포토샵에서 불러들인 다음에 하나의 파일 안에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이 layer로 다 불러들인 다음에 여기에 그룹으로 묶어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포토샵 파일로 저장한 다음에 이 파일을 카툰 애니메이터에서 불러들이면은 Prop으로 불러들이면은 보시는 것 같이 Sprite Editor에 이렇게 다 등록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포토샵을 사용하지 않는다고 하시면은 이 Sprite Editor에 하나하나 불러들여서 등록을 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 방법에 대해서는 이전 영상을 찾아보시면은 좀 도움이 되실 거고요. 그러면 이 불은 어떻게 만드느냐? 이 불은 애프터 이펙트나 아니면은 뭐 다른 tool들로 이용해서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그거보다 좀 빨리 좀 간단하게 자동으로 좀 만들어주는 tool이 있느냐라고 이제 또 문의를 하시는데, 만약에 그러시다면은 뭐 아주 좋은 quality는 아니지만 예를 들어서 보리스 FX의 이 Particle Illusion 이용을 하시면은 좀 쉽게는 만드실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퀄리티나 이런 것들은 따로 좀 만드셔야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저도 아주 오래전에 썼고 요게 인수가 되면서 이제 무료로 좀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툴이 있고요. 여기에서 툴을 열면은 제가 우선은 빠르게 서치를 한번 해보죠. 예, 요거를 한번 불러와 보죠. 예, 여기서 불러와서 보시면은 여기서 플레이를 하면은 예, 이렇게 불이 됐죠. 불이 되고 여기에서 이제 클릭을 하시면은 이 클릭한 내용에 대해서 이쪽에서 좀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좀 더 길게 한다든지 아니면 빨리 작게 한다든지 아니면 사이즈를 키운다든지 아니면 색깔을 바꾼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렌더링을 하시면 되는데, 이제 Particle Illusion 같은 경우에는 아직 PNG 시퀀스로는 렌더링 되지 않기 때문에 MOV나 MP4로 뽑으신 다음에 알파 값까지 뽑으신 다음에 이것을 약간 에펙이나 이런 데서 좀 수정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아니면은 여기에 보시면은 Pixel Parts 같은 경우에는 지금 15불에 판매가 되는 제품인데 보시는 것 같이 Particle Illusion하고 거의 비슷한 기능이고 좀 더 심플하게 되어 있는 기능인데요. 여기에도 이렇게 불 만드는 기능들이 있고 여기 보시면은 데모가 있어서 데모 파일 받으셔가지고 아마 테스트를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데모를 열게 되면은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기본적으로 나오고 여기에서 Fire L 있고 여기 있는 기능들은 거의 Particle Illusion하고 똑같습니다. 쉐입도 아까 전에는 포인트였었거든요. 그걸 포인트로 지금 바꿔주니까 이렇게 됐고 거기에도 똑같이 라인이나 서클이나 이런 게 다 있습니다. 그래서 포인트로 바꿔주고 스모크는 필요 없으니까 이쪽에서 바꿔주시면 될 거고, 예, 스모크 빼버리고 여기서 이제 불의 사이즈나 아니면은 불에 대한 여러 가지 뭐 모양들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약간 바꿔주실 수가 있습니다. 뭐 이펙트에 들어가셔가지고 색깔도 바꾸실 수가 있고요. Opacity 값도 좀 더 많이 뭐 지금 레이어가 여러 개 겹쳐 있으면은 이제 opacity 값도 조절을 하시면 되는 거고, 뭐 이렇게 사이즈나 이런 것들도 이렇게 조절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최종적으로 여기서 이제 렌더링을 눌러가지고 루프로 이제 돌아가야 되는 거잖아요. 루프로 하시고 렌더링 한번 걸어준 다음에 이제 export를 하시면 되는데, 데모 버전 같은 경우에는 프레임 수가 2초 정도밖에 되진 않습니다. 하지만 방금 같이 잠깐 저희가 쓰는 그런 시퀀스 같은 경우에는 만드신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export로 뽑으시면은 뽑으시면은 이거 잠깐 끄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PNG 파일로 이렇게 불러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것들을 가지고 어떻게 이제 포토샵에서 작업을 해서 카툰 애니메이터로 가져오는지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포토샵에서 횟수를 이제 그룹으로 한번 묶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파일을 이제 선택을 하고 전체적으로 다 하면은 부드럽긴 하겠지만 이제 2D 이미지 느낌으로 살짝 한다면은 한 프레임씩 이렇게 건너뛰면서 가져오시는 것도 방법이고요. 아니면은 좀 더 많이 건너뛴다든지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하시고 나서 이 파일을 이제 포토샵으로 가져갑니다. 근데 이때 포토샵 파일을 드래그를 해서 이 레이어에다 갖다 놓으시면은 이 위쪽에 쭉 파일이 그냥 하나씩 다 열리기 때문에 이 이미지 위로 지금 백그라운드 요 위로 이렇게 해서 넣으시면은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엔터 한번 쳐주고 엔터 쳐주고 계속해서 하면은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순서대로 링크돼서 이제 들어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보시면 이제 20개가 20번까지 들어왔죠. 자, 그럼 이걸 선택을 하고 아래쪽에서 폴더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그룹으로 묶어줍니다. 자, 여기다가 제가 fire underbar b라고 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것들이 애니메이션이 혹시 이제 어떤 느낌인지 좀 미리 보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은 윈도우에 가시면은 여기 타임라인이 있습니다. GIF 파일 만들거나 옛날에는 제가 했을 때는 좀 다르게 했었는데 이게 요즘 그 포토샵에서는 여기 좀 다른 방식으로 들어와 있더라고요. 어쨌든 윈도우에서 타임라인을 여신 다음에 이쪽에 있는 것들 여기에서 지금 맨 아래에 있는 첫 프레임을 첫 프레임만 켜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여기서 프레임으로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비디오로 하시면은 이게 밑으로 쭉 쌓이기 때문에 프레임으로 선택하고 누르시면은 이제 한 프레임이 먼저 등록이 됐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첫 프레임을 복사, 그 다음에 눈을 바꿔주시고 또 이런 식으로 반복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를 여러 개를 한꺼번에 눌러서 하셔도 상관없고요. 이렇게 하나하나 눌러서 이렇게 눈만 바꿔서 켜주시면은 문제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됐으면은 자, 여기서 플레이를 하게 되면은 보시는 것 같이, 예. 자, 이렇게 해서 이제 <clears throat> 느낌을 좀 확인하시고, 만약에 느낌이 좀 이상하다 그러면은 그 횃불에 이미지 프레임을 좀 더 넣는다든지 뺀다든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확인이 됐으니까요. 요 파일을, 자, 백그라운드 필요 없으니까, 자, 요 파일을 이제 보내겠습니다. 보낼 때는 요 사이즈를 좀 맞추기 위해서, 예, 제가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파일을 이제 포토샵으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예, 미리 되어 있네요. 요거를 BB로 해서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장을 하시면은 이제 카툰 애니메이터에서 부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카툰 애니메이터에서 불러들이시면 되는데요. 불러들이실 때 이쪽에 있는 자, 이쪽에서 Create Media를 이용해서 Prop으로 그냥 바로 불러들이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파일 자체를 선택해서 드래그해서 놓으시면은 이렇게 어떤 걸로 이제 PSD 파일이 불러들일 건지 해서 Prop으로 선택을 하고 이렇게 보시면은 Composer 모드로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렇게 들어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선택을 하고 여기서 Sprite Editor를 보시면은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순서대로 들어왔죠. 이게 가끔씩 이제 거꾸로 들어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좀 보시면서 이제 나중에 애니메이션 할 때 선택을 하시면 되는 건데요. 우선 위치만 맞추고 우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지금 들어왔고요. 자, 여기서 이제 애니메이션을 한번 주도록 하겠습니다. 애니메이션을 하기 위해서는 자, 타임라인을 여시고요. 자, 선택을 하면은 자, 여기에 지금 등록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Sprite Editor를 열면은 자, 이쪽에서 자, 여기서 S에서 이제 등록이 될 겁니다. 자, 등록은 이쪽에서 이제 순서대로 누르시면 되는데요. 제가 한번 먼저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자, 타임라인을 한 칸 이렇게 이동을 하고, 자, 여기서 이렇게 누르면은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바뀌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자, 그러면은 또 다음 프레임 가서 또 누르시고요. 자, 이때 좀 더 편하게 하기 위해서는 그냥 방향키 한번 누르시면은 프레임이 바뀝니다. 그러면 눌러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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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눌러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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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고. 자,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은 지금 플레이가 잘 되는지를 보기 위해서 지금 위쪽에 타임라인에서 자, 여기서 엔드점을 하나 잡아주고요. 자, 여기서 요 사이에서 플레이가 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루프로 하고, 자, 이렇게 됐죠. 그런데 지금은 너무 빨라서 느낌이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요. 이게 지금 보시면은 불이 여기서부터 원래 시작입니다. 0에서부터 시작이죠. 근데 지금 보시면은 20번에서부터 거꾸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연기 같은 걸 하실 때는 이게 반대로 연기가 뿜어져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한 곳으로 이렇게 흡입되는 느낌으로 바뀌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그냥 지우시고, 자, 지우시고, 이렇게 지우시고, 다시 아래에서부터, 첫 프레임은 그냥 그대로 제가 하고, 자, 여기서부터 아래에서부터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끄시면은 자, 애니메이션이 이렇게 됐습니다. 불이 너무 빠르네요. 이런 것들은 나중에 스트레치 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처음부터 불의 속도를 만들어 오시면 됩니다. 자, 우선은 이렇게 해서 만들어졌으면은 이제 얘를 클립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클립으로 자, 만들기 위해서 위에서 이렇게 선택을 하고 오른쪽을 눌러서 자, 여기서 액션 메뉴에다 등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메뉴에다, 액션 메뉴에다 Fire B00, 안 그리네요. Fire, 예, Fire B00, 예, 이렇게 해서 OK를 누르게 되면은 자, 얘는 이제 클립으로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하나가 액션 메뉴가 추가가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얘의 속도나 이런 것들을 좀 다양하게 바꾸신다든가 또는 모양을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놓고 모양을 이렇게 했다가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바꿨죠. 자, 요것도 제가 클립으로 선택을 해서 오른쪽을 눌러서 fire b underbar 공 속도는 똑같은데 stretch를 좀 친 거니까요. 제가 S라고 이렇게 주겠습니다. 자, OK를 누르면은 여기 오른쪽을 누르시면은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 클립을 가지고 이제 애니메이션 모션에서 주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우선은 이렇게 만든 것을 이제 한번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rop에다 custom에 들어가서 자, 지금 방금 만든 불을 등록을 하겠습니다. Y underbar B. 자, 이렇게 주면은 이제는 아까와 같이 횃불들을 가져오고요. 지금 30프레임에 필요 없는 부분 애니메이션 없애버리고, 자, 그 다음에 방금 만든 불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보시면 애니메이션 같이 들어와 버렸네요. 자, 이거는 지금 횃불에서 보시면 아까 전에 제가 stretch 치고 한 부분들이 그대로 등록이 되어 있는 부분들인데요. 이런 부분 필요 없으니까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이제 좀 뒤로 놓고 이렇게 움직이면은 자, 애니메이션이 되는데, 지금 애니메이션은 이제 클립으로 sprite로 지금 애니메이션이 되는 부분입니다. 자, 보시면은 자, 모션에서 지금 모션 클립이 없죠. 근데 여기에 sprite를 열면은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여기 애니메이션이 들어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방금 전에 클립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 sprite 필요 없습니다. 그냥 자, 다 지워버리겠습니다. 자, 지워버리면은 자, 여기는 sprite 지워졌고요. 자, 애니메이션이 이렇게 안 되죠. 하지만 저희가 아까 선택을 하고 오른쪽을 눌러서 메뉴에 액션 메뉴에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자, 여기를 누르시면은 자, 클립으로 이렇게 등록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무엇을 할 수 있느냐? 이 클립을 통해 가지고 만약에 내가 반복적으로 지금은 딱 10프레임에서 멈추는데 그게 아니라 반복적으로 계속 움직이고 싶다 그러시면 여기에서 이 클립이 늘어나는 걸로 해서 이렇게 쭉 늘리시면은 예, 이렇게 반복 애니메이션이 되고요. 만약에 그게 아니라 stretch를 좀 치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서 선택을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은 예, 이런 식으로 바뀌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하시면은 이렇게 아까와 보셨던 영상의 횃불들을 만들어서 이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이렇게도 만드실 수 있고 다양한 횃불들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면은 여기에 필요 없는 이렇게 해서 자, 제가 이런 식으로 또 사용을 할 수 있죠. 그래서 횃불뿐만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연기 같은 거, 이전에 동영상에 보시면은 제가 커피잔에 관련된 애니메이션, 링크 애니메이션 소개를 드렸는데, 그런 곳에 이제 커피 위에 뭐 약간의 연기가 있는다든지 뭐 이런 가벼운 이펙트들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이제 스프라이트 애니메이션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